안녕하세요, 여러분. 자, 의자에 앉을까요, 안 앉을까요? 앉아야죠? 지금 음악을 배울 건데, 그 제목은 한 손만으로 세어볼 수 있는 말인데, 불러볼까요? 네, 여러분.
네.
네, 알겠습니다. 한 손만으로도 세어볼 수 있는, 잠깐만요. 여러분, 이게 좀 빠른 거여서 잘 들어야 돼요. 한 손만으로도 세어볼 수 있는 다섯 글자 예쁜 말. 사랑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마음의 약속 꼭 지켜볼래요. 이거 지워. 여러분 할 건데 지금 일단은 먼저 좀 빠른 거보다 천천히 하는 게 낫겠으니까 제목을 한 손만으로 세어볼 수 있는 말인데 해볼까요?
네.
네. 한 손만으로도 세어볼 수 있는 다섯 글자 예쁜 말. 사랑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아름다워요. 노력할게요. 마음의 약속 꼭 지켜볼래요. 한 손만으로도 세어볼 수 있는 다섯 글자 예쁜 말. 사랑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
아름.
아름다워요. 마음의 약속 꼭 지켜볼래요. 한 손만으로도 세어볼 수 있는 하늘을 보고 웃어요. 자, 이게 끝인데요. 일단은 여러분도 배워보세요. 좋아요 꾹꾹 약속 지켜요. 바이바이바이.